오늘 이 말씀을 중심으로 손을 들고 송축하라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드디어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가 오늘로 끝이 납니다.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를 통하여서 예배자가 예배를 드리러 나올 때 어떤 마음을 먹어야 하는지, 예배를 드리기 전에 기도하면서 우리는 어떤 기도를 행해야 하는지를 하나하나 살펴보게 되었습니다. 백이십 편부터 시작해서 오늘 백삼십사 편까지 쭉 이어져 있는 내용입니다. 제가 하나씩 주제를 불러드리겠습니다. 회개, 섭리, 예배, 간구, 도움, 안전, 기쁨, 성취, 복, 인내, 소망, 겸손, 서원, 그리고 공동체. 지금까지 이 내용으로 계속 하나님의 말씀을 듣게 되었지요. 뭐 하나 빠지지 않고 다 중요하지 않습니까? 예배를 드리러 나오는 우리들의 마음속에 순례자와 같은 큰 은혜의 말씀들이 하나씩 세워져서 언제나 예배를 드리는데 부족하지 않고 하나님을 위하여 예배하는 예배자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은 마지막 시편입니다. 오늘 시의 주제는 무엇이냐? 바로 송축입니다. 송축함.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는 것이지요. 우리는 언제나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하나님을 향하여 송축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오늘의 말씀을 통해서도 확실하게 알 수 있겠고, 아마도 여러분들은 대충 다 이 송축을 다 알고 있었을 겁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삶, 하나님께 찬양을 올려드리는 삶 말이죠. 당연한데 다시 한번 본, 보는, 보게 되는 이유는 무엇이냐? 당연하지만 이 송축의 삶이 또 쉽지 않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향하여 날마다 영광 올려드리고 찬양하는 삶을 살아야 되는데 우리의 마음이 맨날 왔다 갔다 하기 때문에 문제가 있습니다. 원망이 생길 때도 있고 하나님을 향하여 실망할 때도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 오늘 우리의 말씀을 통하여서 어떻게 해야 하나님을 향하여 송축하는 삶을 살아갈 것인가 한 번씩 생각하시면서 나의 삶을 비추어 보며 말씀을 하나씩 살펴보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모두가 다 말씀 따라 송축하는 인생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먼저 첫 번째로 어떻게 송축하며 살아야 하느냐? 첫 번째로 우리는 날마다 송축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하루도 빠지지 않고 영원히 말이죠. 날마다 하나님을 생각하고 날마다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그런 송축자의 삶을 살아야 한다라는 것이죠. 일 절의 말씀을 보면 명확하게 하나님을 송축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한 번 더 일 절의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보라, 밤에 여호와의 성전에 밤에 여호와의 성전에 서 있는, 그러니까 성전에 도착한 순례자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성전에 도착해서 원래 밤이 위험한데 성전 안에 있으니 얼마나 든든하고 안전합니까? 그러니까 이 모든 예배의 여정과 완성을 딱 결론에 도달한 나의 모습 속에서 하나님을 향하여 송축밖에 남는 것이 없습니다 라고 지금 고백하고 있는 거예요. 어려운 상황입니다. 예배드리기 쉽지 않은 상황입니다. 여러 위협 속에서 하나님이 성전에 도착하게 하시니 얼마나 감사합니까? 그러면서 하나님을 송축하라 라고 주장하고 있는 거예요. 예배를 나아오는 것이 옛날 같지는 않지만 우리들도 사실 쉽지가 않습니다. 쉽지가 않아요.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예배에 나아온다라고 얘기하죠. 되게 쉽게, 아주 습관적으로, 아주 편하게, 당연하게 예배를 찾는다. 그건 너무 감사한 일입니다. 좋은 일이에요. 예배를 드리지 못할 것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예배에 나아가지 못하게 할 이유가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사람 간의 관계 때문에 예배가 가기 싫어질 수도 있어요. 재정적인 문제와 여러 삶의 인생의 문제 때문에 예배를 드리러 가기 싫어질 수도 있지요. 또한 기타 다양한 여러 이유가 있습니다. 예배가 싫어질 수 있는 여러 이유가 있어요. 근데 순례자는 결국 해결하고 성전에 도착했습니다. 그러니 하나님의 영광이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또 이 밤에라는 단어를 한 번 더 살펴볼 텐데 이 단어는 복수형이에요. 복수형. 밤마다로 해석하는 거예요. 밤마다 밤새도록 여호와의 성전에 서 있는, 즉 언제나 매일 밤마다 하나님을 찾는, 예배하는 예배자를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지속적으로 밤마다 반복해서 하나님께 송축하는 자들을 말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매번 예배드리는 자들을 얘기하는 거예요. 매번 하나님께 나와 예배하는 자를 상징합니다. 그 모든 이들이 여호와를 송축한다, 여호와를 송축하며 끝이 난다라는 것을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송축하다라는 것은 원어로 베레카라는 단어인데 그 뜻은 복을 받다 또는 복을 빌어주다라는 뜻을 갖고 있어요. 그러니까 내가 하나님께 복을 받는 것도 송축함이요, 또 내가 하나님을 향하여 영광 올려드리는 것, 이것 또한 송축함의 하나의 표현이 되겠어요. 그러니까 하나님과 연계하는 것이 송축함입니다. 늘 매일 밤마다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면서 오고 가며 살아가는 거예요.
마이크 나오죠 지금? 아, 예, 네, 됐네요. <laughs> 음. 그러니까 송축함이라는 것은 계속 하나님과 연관됨을 상징하는 거예요. 내가 복을 받는 것도 송축이고 내가 복을 받지 않고 하나님께 복을, 영광을 올려드리는 것도 송축이에요. 그러니까 예배라는 것은 무엇이냐? 쌍방간에 함께하는 것을 얘기하는 거예요. 서로 교제하는 것. 단순히 예배당에 나와서 예배를 드리는 것만이 예배가 아닙니다. 꼭 그것만 예배가 아니라는 거예요. 삶을 살면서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면서 하나님과 함께 대화하는 것이 예배가 될 수 있어야 합니다. 우리의 삶 전체가 말이죠. 화요일은 예배가 없는데 그렇지 않죠. 하루 동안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며 살고 밤에 잠자리에 들기 전에 하나님께 기도해도 그 하루 전체가 예배가 될 수 있는 거예요. 그 전체가 송축하는 삶을 살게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삶을 날마다 행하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복 받았으니까 영광 올려드리는 거예요. 은혜 받았으니까 그 은혜 받음으로 인하여 삶으로 하나님께 복을 올려드리는 인생 사는 것, 이게 바로 송축하는 인생이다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날마다 송축하는 삶을 살기를 바랍니다. 날마다 예배하는 자의 삶을 살아야 한다라는 것이죠. 예배는 그런 겁니다. 그러니까 예배는 일주일에 한 번, 뭐 두 번, 뭐 많으면 세 번, 새벽까지 나오면 여러 번, 그것만 예배를 드리는 게 예배자가 아닙니다. 우리는 일생 동안 평생 예배하는 예배자가 되어야 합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예배자가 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 송축하는 인생으로 평생 하나님을 찬양하고 예배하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스도인은 하나님의 복주심을 받아서 사는 자들입니다. 아브라함과 롯을 보면 알 수 있어요. 서로 계속 가진 재산 때문에 싸웁니다. 양을 먹여야 되는데 땅은 한정적이니 롯의 목자랑 아브라함의 목자가 싸울 수밖에 없어요. 막 양, 뭐 풀 먹이고 있으면 야 여기 우리가 먼저 먹일라 그랬는데 아 우리가 먼저 먹였으니까 저쪽 가 막 이러면서 싸우는 거예요. 맨날 싸웁니다. 그래서 둘이 나누어지기로 했어요. 선택권을 롯에게 줬습니다. 너가 가는 곳에 반대로 내가 가겠다. 당연하죠. 양이 풀을 먹고 살아야 하는데 반대로 가야 풀을 같이 먹으면서 이동할 거 아니에요.
그래서 선택권을 줬을 때 롯은 하나님의 복 주심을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냥 내 눈으로 볼 때 부유한 지역이 어디인가만 생각하죠. 그래서 소돔으로 갑니다. 아브라함은 완전히 반대죠. 어느 곳을 가더라도 하나님의 복이 있다라는 믿음이 있어요. 그러니까 선택권을 넘겨주는 거예요. 너가 선택하고 나는 반대로 갈게. 그렇게 할 수 있는 힘이 뭐냐? 하나님이 어디로 가든지 복을 주실 것이다 라는 믿음이 있기 때문이에요. 우리는 이곳에서 송축을 배울 수 있습니다. 삶을 살면서 날마다 하나님께 송축하는 예배자가 될 수 있는 힘은 무엇이냐? 이 믿음에서 나오는 거예요. 복을 받아야 되고 또 복을 올려드려야 되잖아요. 그게 송축 아닙니까? 그러니까 하나님이 어디로 가든지 나에게 복을 주시는 분이시다라는 것을 믿고 있으면 우리는 날마다 예배하고 날마다 송축하며 살아갈 수 있는 것이죠. 그러니 날마다 송축하기 위해서 우리는 믿음을 가져야 합니다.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십시오. 오늘도 하나님이 계시고 내일도 하나님이 있습니다. 날마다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그 하나님을 보면 송축의 인생을 살 수 있는 것이죠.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는 신앙인이 되기를 바랍니다. 잠언 십육 장 구 절의 말씀을 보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사람이 마음으로 자기의 길을 계획할지라도 그의 걸음을 인도하시는 이는 여호와시니라. 하나님을 향하여 믿음을 갖고 나아가면 우리의 계획을 모두 이루어 주시는 하나님을 만나게 될 겁니다. 믿음을 가지고 도전하십시오. 송축의 삶을 결단하시고 평생 찬양하며 살아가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는 송축의 방법에 대해서 생각해 보려고 해요. 날마다 송축한, 송축하는 인생을 살겠습니다 결단하고 나서 그 다음에 송축은 어떻게 살아야 그게 송축의 삶인가를 알아야 되잖아요. 저는 두 가지로 방법을 생각했습니다. 하나는 무엇이냐? 성소를 향하여 우리의 눈을 두고 살아야 한다라는 겁니다. 우리 본문 이 절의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죠. 함께 읽겠습니다. 성소를 향하여 너희 손을 들고 여호와를 송축하라. 순례자는 하나님 아버지 앞에 어떻게 해야 하느냐라는 것에 대해서 두 가지 방법을 갖고 있어요. 하나는 뭐냐? 성소를 향하여 나아가라는 것이고, 또 다른 하나는 그 성소로 손을 들고 송축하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두 가지입니다. 두 번째 거는 이따 보고 지금은 성소를 향하여 어떻게 삶을 사는가를 살펴보려고 해요. 순례자는 자신이 그토록 도착하고자 했던, 하나님께 나아갔던 그 예루살렘 성을 계속 바라보고 쭉 삶을 걸어 나아갔어요.
그러니까 고향 땅을 떠나서 예루살렘 성전을 향하여 눈을 돌리지 않고 바로 나아가는 것이죠. 바른 길을 택해서 바른 길로 나아가서 성전에 도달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목적이 분명합니다. 성소만 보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성전을 바라보고 나아가는 것이죠. 그러니까 성소를 향하라 라는 말은 무엇이냐? 송축의 대상을 확실하게 정해야 된다. 내가 송축을 행할 그분이 누구인가, 그 방향을 정확하게 바르게 알고 있어야 한다. 즉 목적을 알아야 한다라는 것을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 송축의 대상은 오직 여호와 하나님이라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여호와 하나님을 바라보면 됩니다. 여러 산들이 있습니다. 여러 산들의 꼭대기에는 여러 다양한 신들을 모시는 제단들이 있었어요. 우리나라는 보면 산에 보면 다 절밖에 없지만 예, 그 이 시대에는 산 꼭대기에다가 제단을 짓던 시대예요. 하늘과 가장 맞닿아 있는 곳이기 때문에 거기에 신이 있을 거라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예루살렘 성전도 그 시온산 꼭대기에 지었을지 모르겠습니다. 어찌됐든지 간에 항상 산 꼭대기를 보면 다 신들이 있어요. 바알 신전도 어디 산 꼭대기에 있고 아세라 신전도 어디 산 꼭대기에 있어요. 그래서 주변을 둘러보면 빌 데가 참 많습니다. 농사를 지으면서 농경시대에 씨를 뿌리고 농, 추수를 해서 거둬야 하는 삶을 살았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농경의 신인 바알을 계속 유혹받는 이유가 여기에 있는 거예요. 농사를 지을 때는 농사의 신이 필요하잖아요. 전쟁의 신인 여호와 하나님, 또 유목민의 신인 여호와 하나님이 필요가 없는 거예요. 양 키울 때는 필요했는데 농사 지을 때는 필요가 없어졌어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꾸 우상 숭배를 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눈을 자꾸 돌리는 거예요. 아세라 신을 보고 바알 신을 봅니다. 그러니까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분명한 목적 위에 하나님께 송축하는 삶을 살리라. 하나님만 바라보고 하나님께만 기도하고 하나님만 바라보며 살아가야 되는데 그렇지 못하니 문제가 되는 겁니다. 맘몬신이라는 게 있습니다. 맘몬신은 어떤 신이냐? 재물의 신이에요. 부자신, 재물의 신. 그 맘몬신이 지금은 맘몬신이다라고 부르지는 않지만 아직도 그 맘몬신을 따르는 이들이 참 많습니다. 이 세상에 돈 따르는 이들이 참 많아요. 돈이 최고예요. 그래서 돈만 믿고 돈만 따릅니다. 나를 믿지 마라, 돈을 믿어라. 그렇게 사기치고 돈만 섬기는 신, 맘몬 신. 요즘에도 있다는 거예요. 요즘에도 그것 때문에 문제가 되잖아요. 그러니까 주변을 두리번거리면 재물의 유혹의 마음을 빼앗기기도 하고 또 건강이라는 유혹의 마음을 빼앗기도 하고 여러 가지 유혹이 있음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거기에 눈을 돌리면 큰일이 나는 거예요. 하나님을 향하여 송축을 하는 우리들은 하나님만 바라보면 됩니다. 하나님께만 나아가면 됩니다. 눈을 자꾸 돌리지 마십시오. 나한테 필요한 신을 자꾸 찾지 마십시오. 나한테 필요한 하나님을 만들지 마십시오. 하나님이 우상 숭배하지 말라고 이야기한 이유가 무엇인지 아십니까? 자꾸 그렇게 하나님을 만들어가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을 믿으면 돈을 많이 벌겠지. 하나님을 믿으면 건강해지겠지. 하나님을 믿으면 성공하겠지. 병도 없겠지. 이건 다 우리가 만든 하나님이에요. 우상 하나님이에요. 하나님은 그렇게 얘기한 적이 없어요. 하나님은 복을 주시겠다고 했죠. 은혜를 주시겠다고 했어요. 부자 되겠다고 하신 적은 없어요. 근데 그걸 우리가 막 그렇게 막 해석해요. 물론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우리의 삶을 보다 더 아름답고 풍요롭게 만드시는 하나님이세요. 근데 요즘에 욥기를 새벽에 볼 때 느끼는 건 뭐냐? 하나님이 그 사람을 위해 고난도 준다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고난은 사탄이 준 거래요. 고난은 귀신이 준 거랍니다. 그렇지 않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향하여 바르게 믿어야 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믿으면서도 그럴 수 있어요. 병도 생길 수 있고 아플 수도 있는 거예요. 그게 하나님을 믿는 자가 당연히 지려야 한다면 그냥 아멘 하고 나아가야죠. 욥처럼 견뎌야 됩니다. 근데 우리는 자꾸 만들어 놓은 하나님이 있어요. 부자가 되게 하시는 하나님, 건강하게 하시는 하나님이 있어요. 그래가지고 병 걸리면 귀신 들렸거나 아니면 내가 병 걸리면 문제가 생겼다고 해석을 해요. 욥의 친구들이 계속 그렇게 얘기해요. 하나님을 잘 모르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자꾸 하나님을 이상하게 만들어내고 있어서 문제가 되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리하지 아니하실지라도 하나님은 하나님이세요. 그러니까 우리가 우상의 마음 뺏기듯이 다른 또 하나님을 우상화하지 마시고 온전히 하나님만 바라보십시오.
하나님만 보면서 나아가면 됩니다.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견디시면 되고요. 하나님을 향하여 기도하면 됩니다. 부자가 되기 위해서 하나님을 믿는다는 잘못됐어요. 근데 하나님을 믿고 살아가다 보니 복을 받더라는 사실이에요. 그러니까 복 받는 거, 은혜 받는 건 당연한 거예요. 그게 꼭 부자가 아니어도 괜찮잖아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반드시 복을 주십니다. 그 복의 마지막은 무엇이냐? 승리이고 구원이에요. 그게 하나님의 복이요 은혜입니다. 예수 잘 믿게 하여 주셔서 평생 그리스도인으로 살게 하다가 마지막에 그냥 죽고 끝나는 게 아니라 예수 잘 믿는 자들이 부활하고 천국 가고 구원을 받는 거, 그거보다 더 큰 복이, 그거보다 더 큰 은혜가 어디 있습니까? 그게 메인이에요. 그 외에 뭐 조금 더 성공하게 되고 합격하게 되고 뭐 돈이 조금 생기고 이런 것들은 부차적인 하나님의 조금 조금씩의 복일, 복이겠죠. 그러니까 이 작은 복에 마음 뺏기지 마시고 구원의 하나님을 바라보십시오. 그러면 복받는 인생, 은혜 받는 인생이 무엇인지를 더 많이 느끼게 될 겁니다. 부차적인 거에 너무 마음 뺏기지 마시고 하나님을 위하여 눈을 두고 살면 하나님이 그 모든 것도 더하신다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며 푯대를 향하여 나아가듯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만 붙잡고 오직 삼위일체 하나님만 바라보며 송축하는 인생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또 마지막으로 송축의 방법 두 번째는 뭐냐? 손을 든다라고 표현을 해요. 손을 들고 송축하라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순례자가 성소에 다다르자마자 성소를 향하여 하나님께 손을 뻗는 거예요. 그리고 성전을 향하여 송축하는 마음으로 찬양과 감사를 오늘 말씀을 통해서 표현하고 있습니다. 손을 들고 하나님께 경배를 올려드리고 있어요. 어, 성경의 여러 표현을 볼 때 손을 든다라는 것은 여러 가지 표현이 있어요. 어, 뭐 하나님이 우리의 주인이요 왕이십니다라는 것을 표현할 때 손을 들기도 해요. 그러니까 전적으로 하나님을 의지합니다. 나는 항복합니다. 하나님만 바라보겠습니다. 라는 여러 의미를 갖는 행동이 무엇이냐? 손을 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가장 완벽한 항복의 표현이면서 또 가장 완벽한 하나님을 향한 찬미의 표현이 바로 손을 드는 거예요. 우리도 뭐 수요 기도회 때 항상 가정을 위해 기도할 때 손을 들고 기도하죠. 하나님을 향한 간절함의 상징이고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습니다라는 그 항복의 표현이 손을 든다라는 거예요.
성경의 말씀을 통해서 보면 좀 더 확실하게 알 수 있습니다. 출애굽기 구 장 이십구 절의 말씀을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모세가 그에게 이르되 내가 성에서 나가서 곧 내 손을 여호와를 향하여 펴리니 그리하면 우레소리가 그치고 우박이 다시 있지 아니할지라. 세상이 여호와께 속한 줄을 왕이 알리이다. 애굽의 재앙이 온 세상에 미치고 있을 때 여호와 하나님께 손을 들어서 하나님께 간구하여 이 모든 우박이 그쳤다라는 것을 말씀으로 보여주고 있어요. 하나님을 향하여 간절한 마음으로 간구하는 손입니다. 이 두 손을 높이 든다는 것이 여호와 하나님이 해결해 주실 것입니다를 상징하는 거예요. 항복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손을 들고 여호와 하나님을 송축하는 겁니다. 행동으로 송축한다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몸 쓰는 데 익숙치 않은 이들이 많습니다. 저도 그래요. 저도 찬양할 때 박수 치는 거 참 낯간지럽고 그냥 냅뒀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세대가, 음악하는 세대가, 음악을 좋아했던 세대가 락 음악 좋아하던 시대고 힙합 음악 좋아하던 시대에 살아가지고 고개는 까딱까딱 하는데 박수 치는 건 익숙치가 않아요. 트로트 세대가 박수를 치는 것 같아요. 참 저는 이게 안 됩니다. 억지로 치는 거예요. 억지로. 제 친구랑 저랑은 청년 때 찬양 인도를 하면 맨날 앞에 있는 모니터에 발 올리고 고개 까딱대면서 찬양했어요. 저는 그렇게 <laughs> 표현했어요. 세대가 그랬어요. 그러니까 박수 치면서 이렇게 하려니까 쉽지는 않더라고요. 그러면서 이제 보면 그런 게 있어요. 사람들이 행동하는 거가 익숙치 않으니까 가만히 있으려고 합니다. 손 들고 찬양합시다. 손 안 들어요. 아이 뭐 손 들어야 찬양을 듣나? 손 안 들어도 찬양 들으시지. 우리는 그런 식으로 생각을 한다는 거죠. 근데 성경의 행동의 의미가 다 있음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박수 치는 것도 하나님의 송축을 위한 여정이에요. 손을 드는 것도 하나님의 찬양, 영광을 올려드리는 의미의 행동이라는 거죠. 무릎을 꿇는 것도 마찬가지고 고개를 파묻는 것도 마찬가지고 성경에 나오는 여러 기도의 모습들, 또 찬양의 모습들을 보면 다 하나님을 위하여 영광을 올려드리는 행위들이에요. 다윗은 춤을 추며 하나님을 찬양했다고 표현하죠. 그리고 그 춤추는 다윗을 하나님이 기쁘게 여겼다라고 얘기를 해요. 지금으로 따지면 우리 젊은 애들이 랩하면서 찬양하고 이상한 춤추면서 찬양하는 거, 그거잖아요. 그러니까 우리의 행동을 여호와 하나님의 송축을 위하여 사용할 줄 알아야 합니다. 그러니까 고집부릴 이유가 전혀 없어요. 손 들라 그러면 손 드는 거고, 소리 지르라 그러면 한번 소리 질러보는 거고, 그렇게 그렇게 하나님께 영광을 표현하는 거예요. 그 한 번의 표현이라도 말이죠. 그게 하나님을 향한 송축의 삶이 된다라는 거예요. 그냥 단순히 손을 든다는 의미가 아니라 이 손을 드는 것이 내 마음을 극대화하여 하나님을 높입니다라는 의미를 갖고 있다면 왜 못 들겠습니까? 그러니까 주를 향하여 송축하는 자세를 가지고 언제든지 행동하는, 행동하는 시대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로부터 조선시대 선비들은 자신들의 도포자락을 길게 만들었어요. 치렁치렁 뭘 건들고 도포자락을 길게 만들었어요. 왠 줄 아십니까? 유교시대의 조선사회였기 때문에 함부로 뛰어다니거나 움직이지 못하게 하려고. 그래서 옷을 길게 길게 치렁치렁 뭐를 걸고 그렇게 조선시대의 양반들은 살았대요. 막 뛰어다니면 안 되니까 경거망동하지 마라. 어디 예의 없이 양반은 뛰는 거 아니다. 저도 옛날에 양반은 뛰는 거 아니라 비 맞으면서도 맨날 걸어 다녔는데 그 좋은 거 아니더라고요. 이제 뭐 무를 행하거나 이럴 때는 또 짧은 걸 입고 움직이죠. 그런 겁니다. 때로는 행동을 제약하면서 내 마음을 정리하고 표현할 수 있어요. 하나님께 손을 든다는 것이 내가 하나님을 향하여 영광의 행동이라 라고 생각이 든다면 우리의 손을 드는 그 모습 하나 그 자체만으로도 하나님은 기뻐 받으시는 송축이 된다, 이 말입니다. 그러니 나의 행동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드리기를 바랍니다. 단순히 말로만, 입술로만, 마음으로만 예배다, 그게 아닙니다. 예배는 온몸으로 하나님께 드리는 겁니다. 그러니 한번 해보십시오. 낯간지럽겠지만 <laughs> 해보십시오. 쉽지 않겠지만 해보십시오. 저도 노력하고 있습니다. 안 되는데 하고 있어요. 할 수 없는 거 아닙니까? 하나님이 좋아하신다는데 뭐라도 못하겠습니까? 저도 춤추는 거 진짜 힘듭니다. 저희 어르신들 맨날 가끔 특송하면 저 끌고 와갖고 자꾸 춤추라고 하시는데 전 정말 싫습니다. 근데 어떡합니까? 그래서 옆에서 계속 박수만 치고 있는 거예요. 그렇게라도 하나님께 영광이 되려고 춤을 못 추는 사람입니다. 춰본 적이 없는 사람이에요. 그래도 하나님의 영광이라면 몸이라도 흔들어 보려고 하는 거죠. 여러분 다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송축하는 자의 삶은 이런 거예요. 하나님이 기뻐하신다면 하는 겁니다. 하나님이 좋아하신다면 하는 거예요. 그렇게 행동까지 이어져야 송축이요 예배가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전에 코로나 때 그런 일들이 있었어요. 마음으로 예배 드리면 되지, 집에서 예배 드리면 되지. 근데 몸으로 행동하지 않으니까 힘들더라고요.
첫 주, 둘째 주는 얼마나 은혜가 됐는지 몰라요. 예배가 멈췄다 그러면서 마음이 동해가지고 막 예배 드리는데 얼마나 막 인터넷으로 할 수 있다는 게 감사한지. 세 번째쯤 되니까 통성기도 혼자서 이렇게 보면서 통성기도 못 하겠더라고요. 막 방, 찬양하는데 박수 치면서 막 이렇게 막 찬양팀 막 이렇게 하는데 혼자 방에서 박수 치면서 찬양 못 하겠더라고요. 기도하는 것도 그렇고 제약이 생기니까 은혜가 안 되기 시작해요. 행동이 중요하더라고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래도 지금 이 순간 발품 팔아 예배당에 나와서 하나님 아버지 앞에 내 행동을 다해서 예배를 드리고 졸린 눈 붙잡고 말씀 억지로 들어가면서 버티고 하나님을 향하여 기도할 때 더, 더 목소리를 높여 기도하는 것, 이 모든 행동이 하나님을 향한 예배요 송축임을 기억하시며 나의 눈을 들어 주를 송축하고 나의 모든 행동으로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하루하루, 그런 복된 예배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 위에 말씀을 통해 다시 한번 깨닫습니다. 성전에 올라가는 자로서, 예배자로서 하나님 아버지 앞에 송축하는 삶을 살기를 원합니다. 회개로부터 시작해서 여러 주제를 가지고 찬양하고 마지막은 하나님께 예배드리며 송축하는 순례자의 모습을 따라 우리는 언제나 하나님을 향하여 살게 하시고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시고 의지하게 하시고 주를 위하여 행동하고 찬양하는 복된 예배자가 될 수 있도록 주님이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또 하나님 앞에 기도할 것입니다. 우리의 모든 기도의 제목과 소원들을 들어주시고 우리의 마음속 위로를, 하나님의 복을 채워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